사사 이리와. 할머니랑 일하자. 응? 오늘은 이거는 세 줄은 여주를 심고, 그래서 올해는 여주는 40개를 심었어요. 이게 집에 있는 이 기둥이 이제 남은 게 저 짧은 거밖에 없더라고요. 이 울타리 기둥은 키가 이 여주 심은 데는 180이에요. 옛날에 뭐 딴 데 쓰려고 샀던 건데 안 쓰게 돼서 처박아 뒀다가 이번에 다시 쓰게 된 거죠. 여주 말고 나머지 기둥에는 오이, 참외, 풀수박. 응? 야, 사사. 또 밟을 뻔했잖아. 응? 나는 너 밟는 게 제일 무서워. 어디 갔냐? 케이블 타이를 사왔는데. 아이고 힘들어라. 사사! 사사 어디 갔니? 잊어먹은 줄 알았어. 응? 네 소리가 안 들려서 놀랬다. 할머니가 얼마나 놀랬는지 알아? 사사? 사사. 응?
응? 넌 낮에 뭘 했다고 피곤해? 아유, 아유, 다리 저려. 지붕은 이걸로 다 한 거니까 제대로 당겨서 고정을 시켜야 되겠어요. 할머니도 힘들어 죽겠어요, 이것들아. 보자. 어디? 이쪽 밭도 두둑에 있는 건 돌나물이에요. 제가 잡초 뽑기 싫어가지고. 근데 잡초가 안 자라려면 땅을 무언가가 덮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보니까 돌나물이 뿌리가 굉장히 얕아요. 거의 지표면에 살짝 살짝 정도? 그리고 번식도 잘하고, 번식도 굉장히 잘해서 이 돌나물은 지금 저희 밭은 거의 다 돌나물이 덮고 있는데, 이쪽 이 여주 이쪽은 워낙 잡초가 많아서 아직 돌나물이 다 덮진 못했어요. 얘네는 좀 크고 나면 비 오기 직전에 긴 거를 가위로 듬뿍 잘라서 뿌려주면 돼요. 땅에 뿌려주면 얘네는 마디마다 뿌리가 나거든요. 그래서 자리를 굉장히 잘 잡아요. 저는 최대한 일 안 하고 사는 게 꿈이라서 그러고 살고 있어요. 예, 사사는 거의 병아리예요. 이제 14일 됐어요. 이제 각인이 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밭에서 일할 땐 운동 겸 해서 데리고 나와요. 아직 밤에는 육축에 넣어둬야 되거든요. 날씨가 좀 추워서. 근데 항상 발끝을 너무 따라다녀가지고 밟을까봐 걱정해요. <laughs> 밟는 거 비슷한 상황을 몇 번 겪기도 했고. 아유, 아유, 아. <laughs> 내가 심은 파를 다 밟아 뭉갰어요. 남은 애들 양이 아슬아슬해요. 아이고 힘들어라. 사사, 네가 할머니하고 할머니는 사사 하면 안 될까? 응? 내가 아무리 봐도 네 팔자가 내 팔자보다 좋은 것 같아. 이게 오이망이 폭이 더 넓은 게 나오면 좋겠어요. 그럼 일이 훨씬 줄 텐데 폭이 이거 2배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, 일단은 나 걸어놓고 얘를 마지막 일을 해버리자. 사사! 사사! 아유, 또 발 뒤에 있었어. 그러니까 맨날 안 보이지.